그러니까 천사 테스트를 여러분 혼자 하도록 내가 만들어 놨어요. 천사 테스트는 혼자 해도 능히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잡고 잡았죠? 그럼 이쪽이 테스트 하는 거고 이쪽은 땡기는 거 떼는 거야. 떼는 기능이 잡고 이렇게 떼면 떨어지죠. 간단해요. 힘 꽉 주고 떼보면 안 떨어지면 그건 진짜야. 연결했다. 그럼 링이 겹쳤죠? 이쪽 링이 빠지면 가짜야. 이쪽 링이 안 빠지고 둘 다 안 빠져. 그러면 이건 통과야. 천사 테스트는 남 붙자고 안 해도 돼요. 뭐든지 혼자 사세요. 여러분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. 여러분 천사 테스트 할 줄 알죠? 천사 테스트 이름을 내가 알려줬죠? 무슨 테스트라고 그래요? 어? 테스링이라고 그래. 테스트링. 테스트링을 해보면 되죠? 테스트링을 해보면은 호경영과 화해하는 것이 좋으냐 하면 좋다고 그래. 맞아, 맞아. 호경영이가 가짜 신입니까? 뭐 아니라고 그래. 그 사람들은 테스트, 천사 테스트 해보면 되잖아. 그죠? 그 다음에 천사 테스트는 혼자 해도 능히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? 잡아요. 이렇게 잡고, 잡았죠? 그럼 이쪽이 테스트 하는 거고 이쪽은 땡기는 거 떼는 거야. 떼는 기능이 잡고 이렇게 떼면 떨어지죠. 자, 내가 하고 테스트 합시다. 허경영이가 천사님, 허경영 신인이 진짜 신입니까? 힘주고 떼봐요. 안 떨어지죠? 허경영이 가짜 신인입니까? 천사님 허경영 가짜 신입니까? 떨어지죠? 천사 테스트는 남 붙자고 안 해도 돼요. 비상시에 화장실에 가서 딱 해보면, 어머, 내가 오늘 저녁에 저 남자를 만날까요? 딱 그러면 땡겨보면 이게 안 떨어지네. 만나래. 근데 땡겨보니까 10번, 20번 떨어지네. 맞나, 맞나. 뭐든지 혼자 사세요. 간단해요. 힘 꽉 주고 떼보면 안 떨어지면 그건 진짜야. 떨어지면은 이게 이렇게 빠져나오면 링이 두 개예요. 링이. 하나의 링은 꽉 잡고 하나의 링도 땡겨. 둘 다 떼는 거 아닙니다. 연결했다. 그럼 링이 겹쳤죠? 이쪽 링이 빠지면 가짜야. 이쪽 링이 안 빠지고 둘 다 안 빠져. 그러면 이건 통과야. 그러니까 천사 테스트를 여러분 혼자 하도록 내가 만들어 놨어요.
그러니까 천사 테스트를 여러분 혼자 하도록 내가 만들어 놨어요. 천사 테스트는 혼자 해도 능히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잡고 잡았죠? 그럼 이쪽이 테스트 하는 거고 이쪽은 땡기는 거 떼는 거야. 떼는 기능이 잡고 이렇게 떼면 떨어지죠. 간단해요. 힘 꽉 주고 떼보면 안 떨어지면 그건 진짜야. 연결했다. 그럼 링이 겹쳤죠? 이쪽 링이 빠지면 가짜야. 이쪽 링이 안 빠지고 둘 다 안 빠져. 그러면 이건 통과야. 천사 테스트는 남 붙잡고 안 해도 돼요. 뭐든지 혼자서 하세요. 여러분 하나 특징이 있습니다. 여러분 천사 테스트 할 줄 알죠? 천사 테스트 이름을 내가 알려줬죠? 무슨 테스트라고 그래요? 어? 테스트링이라고 그래. 테스트링. 테스트링을 해보면 되죠? 테스트링을 해보면은 허경영과 화해하는 것이 좋냐 하면 좋다고 그래. 맞아, 맞아. 허경영이가 가짜 신입니까? 뭐 아니라고 그래. 그 사람들은 테스트, 천사 테스트 해보면 되잖아. 그죠? 그 다음에 천사 테스트는 혼자 해도 능히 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? 잡아요. 이렇게 잡고, 잡았죠? 그럼 이쪽이 테스트 하는 거고 이쪽은 땡기는 거 떼는 거야. 떼는 기능이 잡고 이렇게 떼면 떨어지죠. 자, 내가 하고 테스트 합시다. 허경영이가 천사님, 허경영 신인이 진짜 신입니까? 힘주고 떼봐요. 안 떨어지죠? 허경영이 가짜 신인입니까? 천사님 허경영 가짜 신입니까? 떨어지죠? 천사 테스트는 남 붙잡고 안 해도 돼요. 비상시에 화장실에 가서 딱 해보면, 어머, 내가 오늘 저녁에 저 남자를 만날까요? 딱 그러면 땡겨보면 이게 안 떨어지네. 만나래. 근데 땡겨보니까 10번, 20번 떨어지네. 맞나, 맞나. 뭐든지 혼자서 하세요. 간단해요. 힘 꽉 주고 떼보면 안 떨어지면 그건 진짜야. 떨어지면은 이게 이렇게 빠져나오면 링이 두 개예요. 링이. 하나의 링은 꽉 잡고 하나의 링도 땡겨. 둘 다 떼는 거 아닙니다. 연결했다. 그럼 링이 겹쳤죠. 이쪽 링이 빠지면 가짜야. 이쪽 링이 안 빠지고 둘 다 안 빠져. 그러면 이건 통과야. 그러니까 천사 테스트를 여러분 혼자 하도록 내가 만들어 놨어요.